시편 48편 12절에서 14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시온은 예루살렘을 말하죠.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신 예루살렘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시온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또한 교회 공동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것을 둘러보고 이제 어떤 사람의 인도를 받으면서 예루살렘 도시를 돌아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이제 적당한 간격으로 망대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세력들이 있으면 그것을 빨리 발견해서 이제 그 공격하는 것들을 다 퇴치시키는 망대들이 있죠. 내 노래하기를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예루살렘을 돌아보면서 그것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워보라고 그랬어요. 한번 우리 이 노래를 교회에 한번 적용시켜 보자고요. 교회 공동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교회 공동체, 우리의 교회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무엇이 있습니까? 망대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교회 공동체를 지켜주시고 악한 세력으로부터 지켜주시는 교회 망대가 있고, 교회 망대에서 이제 교회 공동체를 향한 공격을 발견하고 그 공격하는 세력을 물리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래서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를 승리케 하십니다. 저를 따라 우리 하나님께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신앙 공동체를 승리케 하십니다. 계속해서 어둠의 세력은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죠. 우리를 공격하여 쓰러뜨리려고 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워주신 바로 이 망대에서 그 어둠의 세력들의 공격들을 발견하고 그것을 또한 퇴치시키도록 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격하는 세력을 발견케 하시고 망대에서 발견케 하시고 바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승리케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교회 공동체를 승리케 하셨습니다. 고백하시고 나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주시길 축복드립니다. 바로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를 향한 어둠의 세력의 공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망대가 있어서 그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이시죠. 할렐루야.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시온을 돌아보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하나님께서 망대들을 또한 허락해 주셨음을 감사하라. 할렐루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저는 어저께 이 말씀을 읽고 또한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회들마다 그 교회가 세워지는 다 이야기가 갖고 있어요. 그저 세워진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다 교회들마다 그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교회들이 다 지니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예배당이 그곳에 세워지게 하신 바로 귀한 하나님의 역사하신 이야기들을 다 담고 있죠. 예루살렘을 돌아보면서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랬어요. 또한 예루살렘에 있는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후대에 무엇을 전하겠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성벽을 쌓게 하셨는지, 어떤 어떤 사람들의 또한 수고와 헌신이 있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성벽과 궁전을 어떻게 지켜주셨는지 바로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교회들마다 그 교회가 그곳에 세워지게 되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고, 수고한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름답게 역사하셨는지 이야기를 다 담고 있어요. 우리의 교회도, 우리 교회가 있는 동네 이름이 뭐예요? 용두도예요. 용두동. 용두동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용의 머리라고 하는 의미 아닙니까? 저쪽에서 충렬탑인가요? 다 용이 누워있는 그런 지형이래요. 그 모습이래요. 근데 용의 머리에 해당돼요. 그 용의 머리 중에서도 가장 꼭대기예요. 우리 교회가 위치한 이곳이 무덤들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용의 머리 중에서도 가장 머리의 부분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워주셨어요. 그렇죠? 바로 무엇을 담고 있습니까? 이 용의 머리에 해당되는 이곳에 이제 우리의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는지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또한 이곳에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수고하신 성도님들의 귀한 수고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역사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요. 예배당에 1층이 세워지고 2층이 세워지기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고, 하나님의 역사에 또한 수고하고 헌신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우리의 이 교회 예배당마다 곳곳마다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13절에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보면서 후대에 전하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예루살렘의 성벽을 세우셨고 또한 궁전을 세우셨고 어떻게 이렇게 또한 지켜주셨는지 그 이야기를 후대에 전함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이야기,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또한 후대들이 받아서 그들이 그들의 신앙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우리의 교회도 이곳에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이야기, 또한 헌신하고 수고하신 분들의 이야기, 신앙의 사람들의 이야기, 그 이야기를요 우리 예배당 곳곳이 담고 있어요. 할렐루야. 예배당에 벽들이 담고 있고 예배당에 천장들이 담고 있고, 오늘 이렇게 예배당에 들어오는데 예배당이 따뜻하더라고요. 따뜻해서 너무 정말 좋고 감사했어요. 이렇게 한겨울에도 한파가 몰아칠 때도 이 예배당에서 따뜻하게 예배드릴 수 있게 된 또한 이야기를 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도우셨고 하나님의 역사에 또한 귀하게 헌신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오늘 이 예배당의 따뜻한 속에서도 우리는 그 이야기를 알고 있어요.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것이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곳곳에, 예루살렘의 곳곳이 하나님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고 그것을 함께 나누는 것이고 후대에 전하는 것이고, 우리의 교회도 곳곳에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은 이야기들이 다 이야기들을 갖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것을 후대에 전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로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영원토록 우리의 하나님이시죠. 이 땅에서 이제 우리의 삶을 마칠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영원한 나라에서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이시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신앙의 공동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신앙의 공동체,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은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소중히 여기며 그것을 함께 나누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토록 인도하심을 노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망대를 허락해 주셔서 어둠의 세력을 발견케 하시고 어둠의 세력을 퇴치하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 교회 공동체에 오늘도 하나님께서 망대를 통하여 어둠의 세력의 공격들을 발견케 하시고 또한 퇴치하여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가정마다 우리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한국의 교회 공동체들마다 교회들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망대를 통하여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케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우리 교회도 용두동 위에 이렇게 세워졌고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시는 그것을 체험하는 교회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 공동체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밝게 드러나는 우리 교회로 축복해 주시고 사용해 주옵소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합니다. 이 교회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